너 실물이 더 귀엽구나. 어, 쟨 또 뭐야? 넌 근데 넌 뭐야?
세 시에 방송이라면서요.
<laughs> 야, 근데 너희들 나한테 야, 근데 야, 너희들 뭐야?
시간이 몇 시야?
너희들 쌍둥이야? 바로 우리 BJ 여우비님네 집에 왔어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여러분들 덤이에요. 둘이 둘이 절친이에요.
아, 왜?
나 지금 집 구경해도 돼요?
네, 해주세요.
원래는 어디 살았었는데?
저 잠실이요.
오빠는 옆에 살았네. 설마 나 때문에 도망간 거야?
뭔데? 어디? 아니야.
어, 냄새 나서 냄새 나서.
잠실 어디 쪽? 너 잠실 어디? 어, 참 뭐라고?
아, 나 이거 보여줘야 돼.
이게 좀 오랜만에 봤는데 혼날라고 진짜.
냄새 나서.
잠실 어디 살았어 너?
잠실 새내역 쪽에.
어, 신천 쪽?
아, 오빠 신천 너무 틀딱이다.
잠실 세나라고 해 요즘은? 넌 뭐야 근데 씨, 바나나 우유나 먹고 씨. 우와, 여기가 옷방이야? 야, 근데 어 되게 좋다. 남자 방 같다고 여러분들? 솔직히 이런 말 해도 돼요? 우리 할아버지 방 같은데 옛날에? 근데 너, 너 뭐야 얘
아, 나 왜, 나 왜 쳐다보고 있으면 안 돼?
머리띠 이렇게 귀여워. 어. 우와, 아 여기가 방송방이야? 우와 우와, 나 나 나 이거 처음 봐. 침대방이야 여기가? 여기서 자는 거야?
네요.
어, 구조 신기하다. 아 진짜로? 근데 왜 이렇게 푹신푹신해?
어?
아, 아니야. 어, 아 잠깐 앉을 수도 있지. 왜 그래? 어, 근데 왜 이렇게 푹신푹신하냐? 그 둘은 어느 정도 좀 몇 살 때부터 알게 된 거야?
우리 한 스물, 어, 한 살?
스물한 살.
제일 먼저 합방한 애가 이제.
맞아.
둘이? 뭐 했어?
팬케이크 만들기.
<laughs>
<laughs> 아, 그렇게 쳐다보지 말아줄래?
수야, 그래도 오랜만에 오빠 보니까 반갑지?
네.
맞아, 그때 둘이 뭐 한복 입었나 뭐 하지 않았어요?
어.
어.
어, 그래 우리 미스터 선샤인 찍었지.
뭘 미스터 선샤인이야.
동시에?
그럼 둘은 뭐 평소에 밖에서 만난 적은 한 번도 없어? 밖에서 만나면 뭐해?
있긴 있어요.
나 궁금해. 술도 먹고?
먹은 적 있어.
어.
근데 제가 거의 안 마셔요.
왜?
우비가 너무 잘 마셔서. 싶어가지고 그냥.
근데 그거는 미안한데 너가 술찐 거야.
나 방금 발로 박수 칠 수 있어. 서리상어?
근데 우비 진짜 아프리카 진정한 주당을 아직 못 만나봤구나.
<laughs> 그게 누군데?
연, 염보성이라고 들어봤니?
아.
와.
왜 겁에 질린 표정이야? 아 진짜 오빠도.
아니, 그게 아니라 뭔가 자신감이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롤 실력도 그렇고.
맞아. 아, 근데 평소에 말투가 좀 허세가 가득 차 있어. 어제 나한테 섭외 카톡 올 때 염보성의 희대의 컨텐츠 골목역캠 수야편 어때?
<laughs> 야, 이, 아, 와, 얘 개인 카톡 폭로하네. 롤 하면서 느꼈는데 이 둘이 아주 제일 착해, 롤 BJ 중에.
맞아.
<laughs> 맞죠, 맞죠.
맞아.
인정, 인정.
아, 맞아요?
응.
응.
뭐가 맞아. 아, 그러면은 우비도 남자친구 없는 거야, 지금?
네.
수야도 없고?
응.
외롭겠네.
안 외로워요. 안 외로워요.
저도 안 외로워요.
안 외로워요. 안 외로워요.
시청, 시청자들이 있어서.
아, 시청자들이랑 연애를 하면 되니까?
어, 안 외로워요. 안 외로워요.
아니, 나 수야는 좀 내 이상형을 알고, 그럼 우비는 좀 이상형이 어떻게 되는 건데?
저 약간 웃는 게 귀여운 사람.
아, 뭐 웃지 마요. <laughs>
아, 저는 근데 조커처럼 웃는 사람 말고 그 약간 상큼하게 귀엽게.
어, 아, 진짜. 어. 아, 아. 아, 잠깐만. 그러니까 연예인으로 치면 누군, 누군데?
어, 박보검?
그건 웃는 게 아니라 걔는 울어도 잘생겼잖아. 와, 이것도 봐봐. 얘는. 아, 근데 좀 우비는 오빠 어떻게 또 처음 보잖아, 태어나서. 좀 어때, 그래도? 첫인상 좀 말해주면 안 될까?
첫인상이요?
어떻겠어.
아, 진짜, 어. 뭐.
근데 진짜 똑같이 생겼어. 진짜 장난 아니라 짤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그, 그거
아, 염보성의 비율 짤 뭐 이런 거나, 염보성 그냥 웃긴 짤 이런 거 많이 봐서?
어, 오빠! 비율자 진짜예요?
아, 탑성이지.
아니, 합성이 아니라 그냥 안 좋게 찍힌 거긴 한 거.
난 안 좋게 찍힌 수준이 아니던데?
아, 너 실제로 보잖아.
근데 뭔가 수랑 먹으면 항상 다인의 음식이 한 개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한, 그 하나 먹고 오긴 했어요.
응.
뭔가 오늘도 한 개 시킬 것 같아가지고.
아니야. 그래도 김밥 저거 있네, 줄.
<laughs>
세 명인데 그래도 두 개 있네.
야, 근데 이거 양 많아. 아야, 아빠는 배 안 고파. 오빠도 어, 먹고 와갖고 너희 많이 먹으라고.
먹지 마.
뭐라고?
아니야.
저 누구야? 우비는 베크랑 막 이런 것도 있었잖아. 근데 너는 그런 거 없었어? 한 번도? 비제이랑?
응.
왜 그런 거 없어? 수야도 뭔가 하면은 남자 비제이랑 케미 약간. 아, 넌 걔랑 좀 잘 어울리더라. 경훈이.
너무 잘생겼어요.
경훈이!
아, 너무 잘생겨서 안 돼.
아, 너 아, 진짜 경훈이랑 너 좀 잘 어울려. 경훈이랑 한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민찬기는 여러분들, 어, 찬기가 잘생기네.
나 오늘도 열지.
뭘 열어? 오늘도 열어.
장기님이랑.
아, 찬기랑? 응, 찬기가 너 싫어해.
너. 아니, 나, 아니야.
어, 잘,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너, 아, 노임.
한번 먹어보세요.
예.
아, 나 먹을 때 기다리는 거야?
어, 이게 식사 예절이잖아요.
음. 아, 그럼 나는 보통 쉴 때 뭐해?
쉴 때 게임.
음. <laughs> 너도 뭐해, 쉴 때?
빨리.
아, 진짜로?
응.
너희들은 예를 들어 남자친구 사귀면 약간 같이 피씨방 가고 이런 거 좋아하지?
오빠 맨날 그런 소리예요, 왜?
멘트 돌려막기야.
그니까. 아, 멘트 돌려막기 개웃기네.
아, 너는 그러면 최근 연애가 언제야?
<laughs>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아, 성인 되고 나서 이제 한 적이 없는 거야? 음. 아유, 진정한 사랑 아직 못 해봤네.
오빠는요? 아, 아니다.
뭐지 얘? 아, 그럼 우비는 남자친구 만나면 몇 살 연상까지 가능할 것 같아?
저 열두 살.
봐봐, 아니, 얘.
진짜? 열, 열두 살이면 서른다섯 살인데?
인데, 인데, 오, 인데, 인데 오늘부터 여덟 살.
어, 아홉 살은 안 되니까, 하긴.
저기 왜? 오빠 보고 나서부터? 아, 어이없네.
생각이 좀 깊은 사람을 좋아해서.
어, 아니, 근데 남자 볼 줄 안다. 진정한 남자 안 해.
지나가는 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수야는?
나도 연상.
몇 살까지 너는?
다섯 살.
민찬기는? 열 살인데?
가능.
아니, 민찬기 무새네.
수야님 진짜.
아, 오빠 바나나 우유 주는 거야?
네.
와, 감동이네.
아니, 이거 사 오신다, 오신다고 해가지고.
와, 이거는 여러분들 이건 진짜 감동이야. 바나나 우유 주는 건 진짜 감동인데 이거는. 나 학창시절에 바나나 우유 주면 진짜 다 준 거야. 사기자는 거였어.
어?
근데 바나나 우유. 왜 하필 바나나야? 우비야?
아니, 이거는 싫어하는 사람 없잖아.
아, 그냥 머리통 잡고 진짜.
<laughs> 왜, 왜?
아, 그럼 수야랑 그러면 우비는 약간 남자친구 만나.
나는
그럼 키 한 몇이었으면 좋겠어? 그래도 너희들이 좀 작은 편이잖아.
저는 제가 워낙에 작으니까 백칠십 도 십오 센티미터 차이 나서 솔직히 그 정도 이상이면 상관없어.
어. 아, 그치.
나도 십오 센티미터. 너무 크면 진짜 이렇게 쳐다보지 않나?
맞아, 모가지
어, 그치.
이렇게 쳐다보니까
아프지?
근데 민찬기 백팔십오야.
괜찮을 것 같아요.
봐봐. 얘 조경훈이야.
왜?
아, 연막이야?
경훈이 키 몇이야? 경훈 연막이야.
왜?
경훈이 키 몇이야?
너무 귀여워. 아, 오빠 왜 이렇게 오늘 프레임 씌워요, 저한테?
경훈이 프레임?
괜찮아요. 응.
와, 얘 그렇게 삐졌어, 수야야?
응.
<laughs> 어, 우비는 평소에 좀 염보성에 대해 어떻게 생각했었어?
콧물 잘 흘리는 사람.
뭐?
아, 콧물 나올 것 같아. 말이 좀 심하네.
너무 많이 봐.
콧물 잘 흘릴 것 같은 사람?
<laughs> 아니, 짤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아, 근데 솔직히 이런 말 해도 돼, 여러분들. 그냥 폭로 하나 할게요. 수야, 나- 약간 나한테 카톡 보내서 좀 다정하게 보내던데?
아니, 사람들이 살톡 안 하면 삐진다 그래가지고.
아, <laughs> 이거 오늘 끝나고 스케줄 하나 더 있거든.
응.
희대 컨텐츠야.
또?
염보성의 도전이라고 지린다 돈가스 먹으러 간대.
비진다 돈까스?
어, 같이 한번 갈래?
그거를 아니야?
아, 한번 먹어보고 싶잖아.
아니야? 나 매운 거 잘 못 먹어.
돈 없어요.
그거 매운 거
아, 진짜?
잘 못 먹어요.
아니에요?
이거 매운 거잖아, 이렇게 떡볶이.
그래서 못 먹고 있잖아.
이런 말 해도 돼? 솔직히 좀 구구년생 여자로 좀 안 보였거든? 근데 좀 구구년생 대신 여자로 좀 보이더라고. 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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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도망가자.
아 근데 여러분들 이제 좀 다 먹은 거 같으니까 방종하자.
그래?
<laughs> 아, 좋다.
어.
아, 안 해? 아, 근데 얘네들 뭐 나 오빠 빨리 집으로 꺼져라 이거잖아.
아, 아니.
아니, 오빠 디진다 돈가스 빨리 먹으러 가야 돼.
맞죠, 맞죠.
아, 나 본방사수 하려고.
저도 이거.
같이 가면 안 돼? 옆에서 집 가나주면 안 돼?
어이쿠, 나 이제 켜야겠다.
어, 우비는 언제 키는데 오늘 방송?
네? 저는 원래 세 시에 키려고 했었어요. 나 미션, 미션이 있는데 그걸 지금 못하고 있어.
음. 어이쿠, 어이쿠.
지금 시간이 아까워. 잠자기 전까지인데.
어.
어이쿠, 시간이 아까워, 지금. 염보성이랑 함께하는 시간이 아깝다.
아, 다음에 그러면 오빠가 그거 코로나 풀면은 그거 진행해도 되는 거지?
네?
나와주고 약속하는 거야? 아, 진짜 정말. 나 이거 하니까
텐크로리님이 별풍선 천구십오 개를 선물했습니다.
얘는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얘 진짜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여러분들, 여러분들 얘 진짜, 얘. 다음에는 좀 약간 스튜디오에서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들
다시 보기 들어줘.
다음에는 미래에서.
어, 미래에서 어,
응, 미래에서.
어, 미래.
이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여러분들. 어, 전 좀 이따 올게요, 여러분들.
안녕. 안녕.
안녕.